여러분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미라클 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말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laughs> 서울 사람은 아닙니다. 고향은 부산이고요. 지금 현재 서울에서 일하고 있는데 부산으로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부모님도 뵐 겸 겸사겸사 해서요. 그러면서 고향이니까 다들 친구가 있겠죠. 그래서 친구들께 연락을 하다가 중학교 동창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곧 결혼을 한다고 해서 반가운 마음에 이제 이번에 만나게 됐어요. 그 친구는 제 중학교 동창인데 그 당시에도 성실했고 머리가 좋았고 똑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를 했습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사는 얘기 또 이런 얘기 하다가 그 친구가 이제 현재 지금 본업은 광고회사 대표입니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정말 잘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얘기를 하기를 본인은 plan A, B, C 인생에 대한 계획이 세 가지가 있다. 그 중에서 plan A는 지금 하고 있는 광고회사 마케팅, 두 번째는 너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지금 내가 현재 진행형으로 하고 있는 일이다. 그리고 plan C는 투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plan B를 얘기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귀가 솔깃하겠죠. 아, 그래? 그러면 나한테도 한번 얘기를 해봐라 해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패드를 꺼내더라고요. 아이패드 패드를 꺼내가지고 저한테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거창하게 설명을 하는데, 제가 이제 지금 현재는 현직 보험회사 지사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을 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패드를 딱 이렇게 꺼내서 보여주면서 피피티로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내용인 즉슨 핵심은 이겁니다. 암웨이 사업을 같이 하자. 네, 제가 현재 보험 경력이 십 년 정도 되는데요. 무수히 많은 분들께서 제가 보험영업을 하면 보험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다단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내가 하나 가입을 해주면 네가 같이 했으면 좋겠다. 코드를 하나 달아줘라 해서 이제 제가 달아준 것들이 예전에 많았어요. 대면 영업을 하고 만나서 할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네트워킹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지만 그때마다 저는 오픈 마인드로 제품 한번 써볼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코드를 내고 제품을 써보고 더 이상 쓰지 않았습니다. 그 사업도 같이 하지 않았고요. 말 그대로 인사치레로 그냥 하나 팔아줬다라고 하는 게 좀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이제 신뢰하는 친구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을 얘기하니까 한국말로는 이제 다단계죠. 어, 처음에는 거부감이 되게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하나 사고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사주고 말아야겠다라는 생각. 그런데 이제 암웨이라는 기업이 저도 이제 들어봤잖아요, 살면서. 그러면서 이제 크고 돈이 많은 회사라는 건 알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그 이상 아는 부분은 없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다단계라는 건 알고 있었다. 그리고 다단계라는 이미지는 한국에서 안 좋지 않습니까? 남을 피해 입히고 강매하고, 그리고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돈을 많이 버는 구조다. 그러면 피라미드 꼭대기 있기 때문에 그 사람만 돈을 많이 벌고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을 받쳐주기 위한 도구일 뿐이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저 또한 그랬어요.
이제 사실은 이전에 저였다면은 그냥 중간에 이제 회피하고 다른 얘기로 그냥 은근슬쩍 이렇게 넘겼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 저는 인생의 기회는 어떠한 형태로든 내게 오기 마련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오해로 인해서 이제 그 기회를 박탈당하는 게 싫다라고 결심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혹시 그 첫 시험 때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실하고 신뢰 있는 친구였기 때문이죠. 그 친구가 검증을 했고 나한테 설명을 한다고 하니 그 친구도 저보다 더 똑똑하고 더 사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친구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얘기를 이제 한 시간 가량을 하는데 <laughs> 점점 어우 저도 지치더라고요. 처음 듣는 얘기고 뭐 사실 스폰서니 후원이니 뭐 사업이니 이런 거창한 얘기는 사실 전혀 와닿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 거부감이 살짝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좀 사기 같기도 하고 또 다단계라는 인식 자체가 워낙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상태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암웨이라는 회사가 육십 년간 건재를 하고 있고, 부산에 간 김에 부모님도 만나면서 이제 암웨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암웨이에 대해서는 얘기를 듣고 있고 오래된 회사다라고 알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품에 대해서는 비싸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좋다라는 인식도 같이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알아보고는 싶었어요. 한국에 현재는 이천 가지가 넘는 제품이 들어와 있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저한테 필요한 부분을 이제 한번 써보고 다음 시간부터 좀 후기도 남기고 이 암웨이라는 회사가 좋은지 안 좋은지 저도 판단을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서 한번 같이 함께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연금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가 얘기하길 이 암웨이 사업은 일 차 소득은 근로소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노력을 해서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야지만이 벌고, 만약에 내가 일을 못하면 못 버는 소득, 그걸 근로소득이라고 하고, 이 차 소득, 자본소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건물주라든가 아니면은 스포츠 스타, 아니면 연예인들, 아니면은 책을 쓰시는 분들에 대한 판권 인세 수입, 내가 일을 안 하더라도 계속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연금성 소득으로 계속 들어올 수 있다는 게 되게 솔깃했어요. 왜냐면 저는 연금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부분을 같이 한번 같은 시각에서 한번 바라보고 한번 얘기를 나눌 수 있기 위해서 이 채널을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제품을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진짜 실제로 내돈내산으로 리뷰하고 써보고 그리고 어떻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운영이 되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